어떡하지? 따라오고 있는 건가? 따라오고 있는 거겠지? 아이 됐어. 그냥 뭐 오든 말든 난 세척할 방법이라 알아내고 죽을랜다. 안 죽었네? 이 사람이 좀 대범해지면은 활로가 보이는 거야. 이렇게 세척을 할 화학약품실에서 세척할 수 있겠죠 뭔가? 여기겠지? 여기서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삐그덕 소리 나는구만 이 친구. 이거 어디인지 뭔가 어딘가에 뭔가 있을 건데. 아, 여기구나. 여기겠지? 여기, 여기일 거야. 그래, 열쇠. 화학실. 이거 뭔데? 뭔데 이거 뭔데 이게 뭔데? 이거 이거 뭐 이거 뭐, 뭐, 뭘 섞으라는 거야? 산, 산과 이오딘 뭐시기를 다 섞었어요. 믹스. 어? 됐나? 열쇠 이제 고쳐졌나? 열쇠가 깨끗해졌으면 아닌 것 같은데. 어, 무서워. 제발 제발 꺼져주세요. 방법은 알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와가지고 아까 열쇠, 열쇠를 깨끗하게 됐잖아요. 뭔가 여, 이 용액들을 섞어가지고 내 열쇠를 넣어가지고 녹을 제거해야 될 것 같아. 녹 제거는 어떻게 하는 거죠? 갔나? 저, 아, 저, 저거 공식대로.
트위치 겁나 끊겨서 아프리카 다시 접속했어요.
<laughs> 트위치. 왜 내 트위치만 이 모양일까? 여러분, 저, 저 화학 잘 모르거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빠르긴 트위치가 빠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Rust, oxalic, water. Rust가 뭐야, rust, water. 그리고 이거 뭐야? Rust가 뭐고 oxalic이 뭐야? 다 집어넣으면 될까, 그냥? 다 집어넣으면 뭐, 뭐가 되겠지?
우린 몰라요. 멘사 회원이 알려주세요.
이거 아닌가 봐. 이오딘, 황산.
아, 대체 이게 뭐. 그래, 이거 아니래. 좋아. 그러면은 잘 봐요. 황, 철, 오케이. 좋아, 알겠어. 일단 물을 넣어야 돼. 물. <laughs> 물로, 물로 씻어볼까?
황산 그냥 가지고 있다가 아까 귀신한테 부어버리지.
그 <laughs> 귀신. 근데 사실 황산까지 필요할까? 물만 껴안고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아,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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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이제 알겠어, 이제 알겠어. 잘, 잘 봐봐요. 아이고, 왔다. 이, 이분 오셨으니까 예, 원래 일단 이제 숨고요. 여기 왜 자꾸 온... 남편이 화학 실험실에서 뭐 갖고 놀고 있을 때 이렇게 오는 거 아닙니다. 오나, 오나? 이쪽까지 오나? 오면 숨어야지. 안 오면 안 숨어. 안 숨어, 안 숨어. 너 안 무서워. 자, 일단 물을 넣고요. 물 붓고, 그 다음에 hydrochloric chloric acid 이거 아니고 <laughs> 물을 넣고 황산을 넣고 섞어. 이게 두 개를 하라는 건지 세 개를 하라는 건지 모르겠네. 물은 필요한가? 황산. 황산이 아닌가? 섞어. <laughs> 아, 진짜. 아니 무슨 게임을 무슨 화학, 화학물은 게임도 못하게 만들어놨어. 옥살릭이랑
물에다 황산 타면 폭발물인데.
그러니까요. 터지지도 않네요. 근데 물이랑 가루랑 이 가루랑 물만 넣으면 되나 그러면? 물? 여기다 하면 돼? 옥살릭이 대체 뭐야 옥살릭? 그럼 이거 이오딘 좀 물이잖아 저건. 그쵸? 액체잖아.
가루를 좀 타주고. 근데 이게 몇 개를 넣으는 건지도. 자, 기다려봐요. 두 개 넣었지, 두 개. 이 중에서 두 개를 골라두면 될 것 같아. 이 가루랑 이오딘이 아니었으니까 요거 집어넣고 하이드로클로릭산 섞어서.
귀신한테 쫓기는데 뜬금없는 화학실험.
아, 이거 이비에스였어 완전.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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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 오는 것 같은데 이번엔? 여기까지 오나 지금? 오는 것 같죠 지금 소리가. 아니면 설마 그걸 수도 있겠다. 한번 내 생각이 맞는지 한번 가볼게요. 아까 여기 안 열리는 게 하나 있어. 그래, 꺼져. 가버려 임마. 이혼이야. 올 것 같아 이쪽으로. 여기 말고 아까 안 열리는 게 하나 있었어요. 아유, 왜 그러니. 어디 갔어? 어디 갔지? My sweet honey? 자, 얼른 얼른. 어, 여기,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군요. My sweet honey. 짠짠짠. 안녕. 여기서 이게 안 열렸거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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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안 했어. 이걸 열고 빨리. 옥살리 여기 있다. 옥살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옥살리 옥살리 옥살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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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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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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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내가 잘못했어. 내가 다 잘못 다 잘못했어.
지금까지 귀신이 아내라고 했다가 황산 부어버리라니까 좀 이상하다.
어, 숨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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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었다. 아, 옥살릭이 어딘지 없더라. 이게 지금, 아, 이거 무슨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실험대 다 세워놓고, 예? <laughs> 제일 중요한 주요 주요 재료만 안 넣어놓고 이게 지금, 아우 진짜. 옥살릭 갖고 왔다. 내가 옥살릭 갖고 왔어. 옥살릭이랑 옥살릭이 뭔지 모르겠네 저거 정말. 물을 붓고요. 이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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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겠지. 겉봐. 아, 뭔 놈의 게임이 이렇게 사람을. 자, 이 상태로 이제 나가. 여기서 죽으면 맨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 아니야 근데? 아까 맨 처음에 있던 계단으로 가야 됩니다. 어딨어 또 어딨어. 왜 그래 왜 그래. 안 보였지? 없다 없다 나 없다 없다. 발 밑에 발 보이죠 발. 으아!
제발 나 지금 옥살릭 챙겨오고 다 한 거 여기까지 제발 그냥 제발 그냥 지나가 주세요. 제발. 제발 맨 앞에 그 계단에서 시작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제발 진짜로. 제발. 후. 열쇠를 소독한 뒤로부터 하는 거야. 알았지? 열쇠를 소독한 뒤부터 시작하는 거야, 컴퓨터야. 이십일 세기 자동전. 그래. 그래. 아, 그래. 아, 훌륭해, 훌륭해. 역시 이십일 세기는 자동, 자동 저장의 시대입니다. 어디야, 근데? 어휴. 꺄! 주님, 내가 귀신보다 빨리 달릴 수 있는 다리를 주십시오. 내게 다리를 허락해 주십시오. 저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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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나를 기독교 신자로 만드는 귀신의. 못 봤지? 못 봤지? 못 봤지? 나 없다! <laughs> 너무, 너무 무시했죠? 미안해요. <laughs> 너무 무시했어요. 미안해요. 이 귀신이 날 기독교 신자로 만들었어.
황산 들고 가서 귀신 얼굴에 부어버리자.
안 돼, 안 돼. 그러면 게임이 십구 세가 돼요. 이미 십구 세인 것 같긴 하지만. 황산 말고 근데 물 끼얹은 다음에 때리면 되지. 뭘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자, 로딩이 좀 끝나고 텍스처가 안정화된 된 뒤에 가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튀어나왔었죠? 여기서 이쪽에서. 알고 있으면 무서울 게 없지. 이쪽에서 올 거잖아, 너. 네가 지나가면 내가 가겠어. 이 귀신아. 어디지, 귀신? 귀신 왜 안 보이죠? 나에겐 박스가 필요하다, 박스. 스네이크 병장님이 사용하시는 박스가 필요해. 박스만 있으면 이런 거 절대 안 걸려요.
모탈 컴뱃처럼 내장 뽑고 척추 뽑고.
그거는 사지절단이랑 분해가 기본적인 소양이 되는 거니까, 그 게임은. 어디 있어, 이 친구 지금. 아유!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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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니, 이건 왜 못 볼까, 이 친구. 이 친구 이건 왜 눈치를 못 챌까? 바본가?
나가서 뒤를 밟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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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 봤지, 못 봤지. 너 이거 못 보잖아. 너, 예, 제발, 제발. 저리 가세요. 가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오오. 들켰어, 들켰어, 나한테. 아, 마, 어, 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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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눈 처음 봤어요. 방금 봤죠? 눈 이렇게, 이렇게 한 거 눈 봤죠? 아, 근데 이거 진짜 마지막에 눈동자 보이는 게 너무 활용점정이었어. 정, 활용 정점? 활용점. 야, 이 간단하다는 헷갈리네. 간단한 사자성어인데 정점인가요? 점, 점정인가요?
귀신이 리신이다. 라임 좋네.
<laughs> 네, 그렇긴 해요. 몸매랑 몸 맵시가 살아있는 귀신이에요, 이게 지금. 어딨니? 어딨니? Hello? Where are you, 귀신? Where are you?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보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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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죠? 저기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이번엔 깼어. 이번에는 확실히 클리어할 수 있어. 왜냐면은 귀신 위치를 내가 먼저 확인했잖아요. 이제 들키지만 않으면 얘가 돌아오겠지, 이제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그럼 난 이제 이쪽으로 슬쩍 가가지고 이쪽까지 오면 서로 템포를 맞춰가지고 넌 그쪽으로 가라, 난 이쪽으로 갈게. 얼마나 얼마나 아름다워, 얼마나 이렇게, 예? 얼마나 친해 보입니까? 이렇게 했어야지. 이게 부부지. 일심동체 아닙니까? 뛰어, 얘 뛰어, 얘 겁나 뛰어. 야, 얼마나 죽이 잘 맞습니까? 이렇게 딱 돼야. 어, 어, 정말 무서웠네. 자, 문 열어. 앞에서 튀어나오지 마라. 너 분명 뒤에 제인을 찾아라. 분명 여자 앞, 뒤에 있었죠? 갑자기 앞에서 튀어나오면 그 반칙입니다. 뒤에 있던 그녀가 앞에서 나왔다. 이거는 제인.
Jane?
아, 왜 쟤 나자 나한테 자꾸. 너 아까 뒤에서 지금 제인 문을 열고 뭐야? 열쇠를 가지고 오지 않은 학생은 연구실에서 에이제이를 만나라. 이 층에 계시다. 뭐 그런 내용이었죠? 여기는 챙길 거가 없군요.
에이제이, 미스터 에이제이, 나에게 열쇠를 주세요. 핏자국이 또 생겼어. 이 층이랬으니까 위로 올라가야 될 거야 또. 아이고 참 무섭게 진짜. 불 켰어요. 아니 왜, 왜 또, 또 삐그덕 또 왜? 또 왜 삐그덕 왜? 으아! 여기 있었어. 상자 있어, 상자 있어. 캐비닛 있었어. 캐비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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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비넷. 으아! 캐비넷, 캐비넷. 아이, 안녕. <laughs> 되게 시크하게 슉.
혹시 아라야도 사셨나요?
어떤, 어떤 거요? 기다려봐. 내가 읽을 거야. 곧 채팅이 올라올 거예요. 응? 아라야요? 아라야가 뭐지? 신작 게임입니까? 아라야? 아라야가 뭔지 모르겠어요.
Jane?
제인? 아라야가 뭐지? 공포 게임인가요? 나는 공포 게임 사실 잘 못해요. 무서우니까. 음.
이거랑 같은 태국 공포게임.
으, 아이, 못 사요. <laughs> 이거 산 것만 해도 지금 난 너무 무서워요. 아라야? 재밌나? 그것도 재밌나요? 아, 근데 태국 게임이구나. 그래서 이렇게 이런, 이런 글씨들이 막 이렇게 이상한 글씨 써 있었구나. 아무튼 이 층에 계시다고 하니까, 예, 그거는 아직 안 샀습니다. 혹시 그 재밌는 게임이고 보고 싶으시다면 구매를 할 의향은 있습니다. 여기서 숨을 수 있다. 여기, 자, 들어와서 왼쪽으로 들어오자마자 오른쪽 가면 숨을 수 있어요. 그거 확인해 놓고요. 어휴, 열리는구나. 여긴 또 뭐야? 여긴 들어오면 안 돼. 여긴 숨을 데가 없어요. 숨을 데 없으니까 문 닫아놓자. 이거는 문, 문 닫아놔. 문 닫아. 문 닫아놓고 여기만 열어놓는 거야. 자, 이제 아까처럼 전원을 올리면 귀신이 삐그덕 소리가 나요. 귀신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제가 저리 들어가겠지?
들어가겠... 안 들어가잖아. 다행히 오진 않네요. 가네요. 가라, 가라, 가라. 가버려라, 가버려. 자, 최, 최대한 절로 아, 가, 가라고! 귀신아, 오지마. 오나? 제발, 제발, 오지마. 자, 가는군요. 설마 돌아, 돌아, 돌아보지 않겠지? 돌아보면 어떡하냐? 돌아보면 어떡하냐? 돌아보면 어떡해. 아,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다행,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에요.
태국 귀신은 커터칼 들고 쫓아오고 말레이시아 귀신은 스마트폰 사진 찍히면 죽고.
안 돼! 열려라, 열려라, 문 열려라, 문 열려라, 문 열려라, 문. 나 열쇠 없어, 나 열쇠가 없어, 열쇠가 없어. 따라오네, 따라오겠지, 따라오겠지? 어, 안, 안, 안 온다, 안 온다. 왜 안 오지? 고마운 분이네. 일본 귀신도 사진 찍으면 죽어요. 령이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나름 명작이었지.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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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아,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여기로 빨리. 카드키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카드키. 카드키 어디 있을까? 카드키 찾아야 돼. 카드키. 그럼 난 저거, 저걸 왜 올린 거지? 카드키도 없으면서? 아까 귀신이 들어가려고 했던 방으로 가봅시다. 어이구! 어이구! 나, 나 숨을, 나 숨을 거야, 나 숨을 거야, 나 숨을 거야. 어, 안 들켰다. 와. 어디로 가야 될까? 어, 나 온다. 숨었다. 숨어, 숨어야겠어요. 이 방에 들어온 것 같은데 제발 오지마. 어이, 근처네요 또. 어이. 이 염불 내는 것 같은 뭐 이상한 소리 있잖아. 사부작 사부작 호쇼호쇼 이런 소리 들리면은 근처에 있단 소리예요.
이겜
V R.
로 나오면 하실 건가요?
아마 한 오십이 세쯤에 <laughs> 두려움을 극복하게 됐을 때쯤에 할 겁니다. 저 바이오하자드 세븐 브이알도 못했어요. 무서워가지고.
아, 근처에 있다는 거잖아, 그쵸? 야, 근데 이거 이거 브이알로 나오면 진짜 심장마비 이런 거 걸리는 사람 좀 생기지 않을까? 아이, 좀 가라 이 귀신아. 열어볼까요? 열면 뭐 다행히 없었어. 어, 칼 보인다, 칼 보인다, 칼 보인다, 칼 보인다, 칼 보인다, 칼 보인다. 에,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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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가셨죠? 아, 왜 울기까지 해? 내가 뭔 잘못을 한 거야 너한테. <laughs> 이해할 수가 없네. 내가 쟤한테 뭘 했죠? 나가보자.
나중에 모니터가
쓰리 디.
헐.
가 돼서 공포게임 할 때 모니터에서 손 튀어나오고 얼굴 튀어나오고 그러면 어떨 것 같나요?
헐, 헐. 그 야동 봐야죠 그러면. <laughs> 그러면 그 공포 게임을 왜 합니까? 야동을 봐야지. 제발 가자. 나, 나 갈 거야, 나 갈 거야, 나 갈 거야, 나 갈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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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열려있으니까 일로 한번 가보자. 일로 가, 일로 가서 문 닫아버려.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으면 좀 안전할 거야, 그쵸? 문 닫았으니까 좀 안전하겠지? 아, 설마 설마 여기 일 층이고 다시 나가가지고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 아닌가? 왠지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지금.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나 이 지금 어떻게 하는지 알, 알 것 같아, 어떻게 하는 건지.
주인공이 정말 개개끼인가 봄. 저 정도로 증오할 정도면.
으아! 또 온다, 또 온다. 이 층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엘리베이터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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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그래, 그래. 아니 사 층 말고 이 층이야, 이 층, 이 층이에요, 이 층이에요. <laughs>
뭔가 저 여자한테 천인공노할 잘못을 저질렀을지도.
아니 이 층에 열쇠가 있다고 했었잖아. 왜 사 층에 올라가는 거지? 이 층에 이거, 아이고 삼십삼 이런 거 외워둬야 돼요. 뭔가 단서가 될 수 있어. 삼십삼입니다. 안 열려. 왜 안 열려? 안 열리는 건 정말 반가운 일입니다. 열리지 않는다는 건 그쪽은 아니란 소리니까. 그래, 이건 뭐야, 뭐야. 또 내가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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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Someone suicidal letter say. Suicidal이 뭘까? 아, 유서, 유서. 자살 유서. 엄마 아빠 정말 죄송해요. 나 너무나도 끔찍하게 고통스러워요.
그녀와 함께 가지 못해요.
놓쳤다고 저리 슬피 울 정도면 정말 정말 큰 잘못을 했나봐요.
근데 내가, 내가 한 거 아니잖아. 얘가 이 주인공이 했는데 자꾸 나, 날 무섭게 만들면은, 그쵸? 나쁜 놈들이죠. 주인공만 복수를 하지. 나 그냥 평화롭게 지나가게 두고. 어이구 뭐야, 왜 이렇게 피가 많아? 왜 이렇게 피가 많지? 이 캐비넷 장난 아닌데? 또, 또, 또 새로운 게 뭔가 튀어! 안 열려!